안녕하세요, 오닉스 코리아입니다. 자, 지금 GV80 차량이고요. 도어 3중 방음하고 그 다음에 소프트 클로징을 한 번에 작업을 하고 있는데, 자, 도어는 지금 MS 폴리머를 뿌린 상태이고요. 그 다음에 어디 남은 부분 있어? 저쪽 도어에 보시면 알루미늄 패드를 이렇게 부착을 하고 그 위에 이제 MS 폴리머를 붙이는데, 알루미늄 패드도 순 알루미늄인지 페트 타입의 알루미늄인지 엄청 얇게 만든 제품들도 있기 때문에 좀 구분을 하셔야 되고, 저희 MS 폴리머도 저희 제품으로 시공을 하고 있고요. 자, 방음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알루미늄 패드를 먼저 1차적으로 붙이고 그 위에 MS 폴리머를 분사를 해서 엠보싱 모양으로 되도록 두껍게 시공을 한 상태고요. 자, 소프트 클로징은 지금 여기 보면은 배선 커넥터, 이게 배선, 이게 휴즈 단자인데 배선 휴즈거든요. 그래서 상시 전원을 할 때 배선 요 퓨즈 다는 거하고, 그 다음에 이 고무 몰딩, 이게 물이 외부에서 이제 물이 들어오지 않게 해주는 몰딩인데, 여기를 순정 그 배선이 지나간 곳을 통과해서 시공을 해놨고요. 나머지는 지금 작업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 지금 회로도 보고 꼼꼼하게 시공해 놨습니다. 자, 이상 오닉스 코리아 천안점이었고요. 내일 이제 완전히 건조시킨 다음에 내일 도어 트림 쪽에는 이제 고밀도 흡음재가 융착이 되고요. 순정에 있는 부직포는 흡음재가 아니라 잡소리 방지로 되어 있는 건데, 그거보다 훨씬 더 좋은 고밀도 흡음재를 융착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오닉스 코리아 천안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